대변을 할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사실은, 그리고 어, 한시연의 의지만큼 관객들에게도 정말 가슴이 뻥 뚫릴 만큼 시원할지도 잘 모르겠어요. 음. 다만, 어, 한시연 같은 인물이 그 시대에도 반드시 있었고 어, 우리가 뭐 기억할 수 없을지라도 기록에 남지 않았더라도 그런 인물들은 그런 네. 위기에 반드시 있었다는 거 그리고 어, 더 많은 한시연들이 잠재적으로 있어졌으면 하는 바람 같은 게 있죠. 네. 참고할 만한 자료들을 많이 찾아보긴 했어요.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, 연기를 하는 동안에는, 어, 가공된 인물인 한 시연에만 오롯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, 음, 뭐라 그럴까. 그 당시에 사실 저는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었습니다만, 어, 이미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어, 문학에도 굉장히 뭐 대중 문학에도 변화롭기도 했고 어, 상당 부분 이어지는 호황 속에서 굉장히 철없는 어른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. 정말 근심 없이 어, 그때 제가 이제 기억하는 건. 어, 갑자기 나라에 큰일이 났다고 하는데 실감은 되지 않고, 그리고, 어, 근무기 운동 이런 거 있었잖아요. 저도 IMF 하면 그 시절에 가장 기억이 나는 건, 어, 굉장히 좋았는데, 음악도 풍요로웠고, 문화적으로도 풍요로웠고, 우리 모두가 중산층이라고 느꼈던 것 같고, 굉장히 기분 좋은 삶을 영유하던 중간에 난데없이 어떤 큰 위기를 맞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개인적으로 제 주변에도 그런 여파로 고통받는 분들이 사실 계셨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잘 모르고 지나갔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시 IMF 그러면 물론 이제 뭐 정부에서 어 IMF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 면면히 잘 인지할 수 있도록 어떤 정보를 주지 않은 뭐 실책도 있긴 합니다만 어 스스로도 그런 큰 위기를 겪었음에도 어, 내 문제가 아닌 것처럼 치부하거나 사실은 그냥 잘 모르고 지나갔던 게꽤 부끄럽게 느껴졌던 네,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.